LG 라디오 복각판 등 다재다능 오디오 기기 리뷰입니다. EA 육공공 C, B 팔구팔이, BK47, CK43FB, ES121 모델들을 살펴봅니다. 다양한 기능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음악과 휴식을 한 번에 에듀플레이어 EA 육공공 C는 FM 라디오, CD, 블루투스, 유에스비까지 다 되는 만능 플레이어예요. 각도 조절과 벽걸이, 탁상용으로 활용 가능하며 백색소음 기능으로 더욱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로고스전자 만나 미니 전자성경 휴대용 스피커 B 팔구팔이 레드를 만나보세요. 언제 어디서든 은혜로운 말씀을 간편하게 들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사만 이천사백 원의 말씀 묵상에 즐거움을 누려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놀라운 음질을 경험하세요. 프리라이프 HiFi 오디오 앰프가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삼만 삼천 원에 삼백더블유 강력한 출력과 블루투스 기능으로 더욱 풍성한 사운드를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LG전자 two-way 사운드 오디오 CK43FB 블랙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이십일만 칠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콤스 USB 삼 점 영 외장 ODD 케이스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편리한 사용성을 갖춘 이 제품으로 더욱 즐거운